천자문 칠백팔십사 번째 글자 하늘 소자 공부합니다. 이 하늘 소자는 비우부수의 총획 십오 획입니다. 먼저 필순에 따라서 써보겠습니다. 반복해서 세 번 써보겠습니다. 자, 하늘 소자의 글자의 구성에 대해서 보겠습니다. 이 하늘 소자는 그 비우부수에 이 비우자가 이제 뜻을 나타내고, 그 다음에 닮을 초자가 음을 나타내는 거죠. 그래서 초가 이제 소, 이렇게 비슷한 음이죠. 그래서 음을 나타내는 건데, 이거는 이제 비우자가 들어갔는데, 이거는 애초에는 그 은하수, 구름 이런 것을 뜻했다고 합니다. 이제 하늘의 은하수를 보면 약간 이제 구름처럼, 뭐 그래서 영어로도 우윳빛 길이다. 그래서 밀키웨이라고 그러죠. 은하수를. 그래서 하늘에 뿌연 구름이 낀 것 같은 그런 형상을 표현한 겁니다. 그래서 은하수나 구름을 뜻했는데, 그래서 이제 이게 하늘에 있기 때문에 하늘의 뜻이 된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게 은하수 같은 게 보이는 거는 밤이니까 야간이나 밤을 뜻하기, 뜻하는 의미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비우자가 들어가 가지고 비와 함께 내리는 그런 비눈, 눈비라는 뜻이 있어요. 눈비를 보통 이제 진눈깨비라고 하죠. 그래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 하늘 소자가 쓰이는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 하늘 소자는 이게 붉을 단자를 붙여가지고 단소 그러면은 이게 이제 많이 쓰이는 단-, 말은 아닌데, 예, 저녁놀 같은 게 떴을 때 붉게 물든 하늘을 묘사한 말입니다. 그 다음에 예, 이 능소화가 하늘 소자가 쓰이는 대표적인 이런 단어인 것 같아요. 능자도 아, 저번 시간에 배웠는데 이 닿을 능자죠. 그래서 하늘 소자하고 하늘에 닿을 만큼 이렇게 하늘로 높이 자라는 아, 그런 꽃이다. 예, 여러분들 이 능소화 다 아시죠? 자, 능소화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
네. 이게 보시는 것처럼 능소화가 이게 보통은 건물 벽을 타고 오르는 성질이 있죠. 그래서 건물 벽 옆에 심어 놓으면 건물 벽을 타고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. 어, 어떤 경우에는 이제 십 미터 넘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다고 그러죠. 자, 그 다음에 예, 소양지차를 보겠습니다. 소양지차는 이 하늘 소에다가 양은 이제 예, 흙덩이를 말하는 거죠. 흙덩이 양자인데, 예, 우리가 토양 할 때도 이 양자를 쓰죠. 자, 지자는 이제 예, 갈지라고도 하고 어조사지라고 하죠. 예, 말 사이를 연결해주는. 자, 차자는 다를 차 또는 어긋날 차라고 하죠. 예, 그래서 이거 이 소양지차는 이제 하늘과 하늘 소자에 덩이는 이제 땅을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하늘과 땅 사이와 같이 큰 차이다. 아, 보통은 또 하늘소 대신에 하늘 천자를 써가지고 천양지차다 이렇게 보통 많이 하죠. 어떤 경우에는 이제 소양지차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다음에는 이체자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이체자를 보시면은요, 이 왼쪽 거는 비우자 대신에 구름 운자를 쓴 겁니다. 위에 있는 비우 대신에 왼쪽에다가 구름 운자를 쓴 거죠. 이제 비 대신에 구름 운을 썼다는 거는 뭡니까? 그 원래 이 글자에 구름이라는 뜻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, 그 다음에 또 하늘을 뜻하는 거니까 이제 사실 비나 구름이나 원래 본 성질은 똑같아요. 예. 밑에 수분이 위에 올라가 가지고 비로 내리는 건데, 비가 내리기 전에 이제 구름 단계에 있는 거죠. 하늘에. 그래서 비 대신에 이제 구름운을 써가지고 하늘의 뜻을 좀 강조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오른쪽 거는 기운 기자인데요. 기운 기자를 위에 이제 비우 대신에 썼는데, 이 기운 기자는 원래 이게 그 원래 이 글자가 최초에는 구름이 흘러가는 모양을 나타낸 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하늘에 구름이 흘러간다, 이렇게 하늘의 뜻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기운 기자를 쓴 겁니다. 어, 기운 기나 구름 운이나 거의 일맥상통하는 거죠. 왜냐하면 기운 기자도 이게 애초에는 구름이 흘러가는 모양을 본떠서 그린 거라고 합니다. 자, 다음에는 전서를 보시겠습니다. 자, 전서를 보시면은요, 어, 이거는 뭐 어려운 게 없죠. 지금 그대로 윗부분에 비우자하고 아랫부분에 이제 닮을 초자를 전서체로 쓴 거죠. 아, 특별히 어려운 것은 없습니다. 자, 다음에는 초서를 보겠습니다.
자, 초서를 보시면은요, 아, 왼쪽과 오른쪽처럼 쓰이는 아, 스타일이 있는데요. 이 초서를 지금 어, 위에 비우하고 밑에 닮을 초자를 나누어 가지고 두 글자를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비우자를 예, 윗부분에 왼쪽처럼 비우를 쓰는 경우가 있고요. 초서에서 오른쪽처럼 비우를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 다음에 닮을 초자도 왼쪽처럼 쓰는 경우가 있고요. 이렇게 오른쪽처럼 많이 생략해서 쓰는 경우가 있는 거를 유심히 받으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